여러분, 혹시 명절이나 연휴가 다가오면 송금할 일이 많아지죠? 그런데 이때 계좌이체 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사십 대 이상 우리 시니어분들은 송금이 익숙하지 않거나 급하게 처리하다 실수할 때가 많습니다. 설마 나한테 그런 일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실제로 매년 수많은 분들이 착오 송금으로 곤란을 겪으세요. 최근 은행과 금융당국에서 안전장치를 강화하고 예금자 보호 한도를 두 배로 늘렸습니다. 또 시월 육일부터는 오프라인 오픈뱅킹 제도가 시행돼 최소 오만 원부터 최대 일억 원까지 착오 송금 시 반환을 지원한다고 해요. 이 말은 조금만 주의를 기울이면 내 돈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바로 정보를 몰라서 또는 습관 때문에 사고가 날 수 있다는 점이에요. 계좌번호 하나 잘못 입력하거나 급하게 송금하다 보면 내 돈이 엉뚱한 사람에게 갈 수 있죠. 그리고 명절이나 연휴에는 은행 직원이 적게 근무하다 보니 사고 복구도 늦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시월 육일부터 달라지는 계좌이체 제도와 예금자 보호 정보를 알려드리고 누구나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안전 송금 방법까지 단계별로 소개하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 그래서 이렇게 하면 돈이 안전하게 지켜지는구나 하고 바로 이해되실 거예요. 지금 바로 내 계좌를 안전하게 만드는 방법 함께 하나씩 확인해 볼까요? 자, 그럼 이제 시월 육일부터 바뀌는 계좌이체 제도를 하나씩 정리해 볼게요. 혹시 복잡할까 걱정되실 필요 없어요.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따라오시면 아, 이제 내 돈도 안전하구나 하고 안도하실 거예요. 첫 번째, 예금자 보호 한도 확대입니다. 기존에는 은행 예금자 보호가 오천만 원까지였지만 이제는 두 배인 일억 원까지 보호됩니다. 즉, 혹시 모르는 사고가 발생해도 일정 한도 내에서는 내 돈이 안전하게 보호된다는 뜻이에요. 우리 시니어분들 노후 자금이나 적금, 연금 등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다는 점에서 정말 큰 변화죠. 두 번째, 오프라인 오픈뱅킹 제도 시행입니다. 이전에는 스마트폰이나 인터넷 뱅킹으로만 오픈뱅킹을 해야 했는데 앞으로는 은행 창구에서도 같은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덕분에 직접 은행에 방문해서 안전하게 송금하거나 계좌를 확인할 수 있어 디지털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걱정 없이 이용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착오 송금 최소 오만 원부터 최대 일억 원까지 반환 지원입니다.
예를 들어 급하게 송금하다 실수로 돈을 잘못 보냈다면 바로 은행에 신고하면 최소 오만 원 이상부터 반환 신청이 가능하다는 뜻이에요. 물론 최대 일억 원까지 지원되니 큰 금액이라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지연 이체 서비스입니다. 명절이나 연휴처럼 은행 업무가 몰리는 기간, 실수 송금을 방지할 수 있도록 계좌 이체가 바로 처리되지 않고 일정 시간 지연되는 기능이 생겼어요. 덕분에 이체 내역을 다시 확인하고 잘못된 송금은 바로 취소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은행별 상담 및 지원 체계 강화입니다. 문제가 생기면 은행에 연락하면 바로 안내받을 수 있고 시니어 전용 창구나 안내 서비스도 확대되고 있어 혼자 처리하기 어려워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이번 제도 변화는 단순한 규제가 아니라 내 돈을 지키고 실수 송금을 예방하는 안전장치라고 보시면 돼요. 처음에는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알고 나면 오히려 마음이 편안해지고 내 계좌가 안전하다는 안도감이 확실히 생깁니다. 여러분, 송금하다 실수로 돈을 잘못 보내본 적 있으신가요? 생각보다 이런 사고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은행 앱이나 인터넷 뱅킹 화면이 헷갈릴 때가 많죠. 그래서 오늘은 실제 사례를 통해 나도 그럴 수 있다 하고 공감하면서 예방 방법까지 알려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 사례, 칠십 대 김씨 이야기입니다. 김씨는 매달 손주 용돈을 보내려고 했는데 계좌 번호를 한 자리만 잘못 입력했습니다. 결과는 오십만 원이 다른 사람 계좌로 들어가 버렸죠. 처음에는 깜짝 놀라서 당황했지만 다행히 이번 제도 덕분에 은행에 바로 신고하고 오만 원 이상 송금 반환 신청이 가능했습니다. 김 씨는 아, 이제 내 돈도 어느 정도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구나 하고 안도했죠. 두 번째 사례, 육십오 세 박씨 이야기입니다. 연휴 기간에 송금을 했는데 은행 시스템이 혼잡해서 실수로 두 번 이체가 되었습니다. 만약 이전 같았으면 바로 처리되어 돈을 돌리기 어려웠겠지만 지연 이체 서비스 덕분에 거래가 잠시 멈춰 실수를 확인하고 취소할 수 있었어요. 박 씨는 정말 다행이다. 나처럼 실수 많은 사람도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구나 하고 감탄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조금 교훈적입니다. 육십팔 세 이 씨는 친구에게 용돈을 보내다가 잘못된 계좌에 큰 금액을 송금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제도에서는 최소 오만 원부터 최대 일억 원까지 반환 지원이 가능하다는 안내를 받고 은행 직원의 도움을 받아 바로 절차를 진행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돈을 안전하게 돌려받았고 평소보다 은행 상담 창구 활용법도 알게 되었죠. 이 사례들을 보면 착오 송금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는 점에서 긴장감이 생깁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디지털 환경이 익숙하지 않아 작은 실수도 큰 손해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제도와 시스템이 충분히 안전장치를 마련해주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미리 예방하는 습관입니다. 송금 전 계좌번호를 반드시 두 번 확인하고 금액이 큰 송금은 지연 이체 기능을 활용하며 은행 상담 창구나 고객센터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만으로도 안전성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나도 그럴 수 있다라는 공감과 함께 예방 방법까지 배웠다는 안도감을 가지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이제 실제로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송금 사고 예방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간단하지만 꾸준히 지키면 큰 돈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계좌와 금액 두 번 확인하기입니다. 송금 전에 꼭 계좌 번호와 금액을 다시 확인하세요. 설마 내가 잘못 보내겠어? 하실 수 있지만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요. 특히 나이가 들어 화면이 헷갈릴 때 한 번 더 확인하는 습관이 사고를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저도 상담하면서 육십 대 이상 분들이 설마 하다가 큰 금액을 잘못 보내는 사례를 많이 봤거든요. 두 번째는 지연 이체 서비스 활용하기입니다. 최근 은행에서는 오만 원 이상 송금 시 지연 이체 기능을 제공합니다. 즉, 송금 버튼을 누르고도 일정 시간 동안 거래가 멈추어 실수를 발견하면 바로 취소할 수 있어요. 연휴나 명절처럼 은행 시스템이 바쁠 때 특히 유용합니다. 혹시 실수하면 어떡하지? 걱정되는 분들은 반드시 지연 이체 기능을 켜고 송금하세요. 세 번째는 은행 상담 창구와 고객센터 적극 활용하기입니다. 송금 중 문제가 생기거나 계좌 확인이 필요할 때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은행 직원에게 전화나 방문 상담을 하면 착오 송금 시 반환 절차를 빠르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시니어 분들이 이 방법으로 큰 금액도 안전하게 되돌려받았거든요. 이 세 가지 방법만 지켜도 송금 사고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돈과 재산을 지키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부터 바로 적용 가능하다는 마음으로 송금 전 확인과 지연 이체, 상담 활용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특히 명절과 연휴처럼 사고가 많은 시기에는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은행마다 제공하는 편의 정책을 잘 활용하면 혼자서도 안전하게 송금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만 원 이상 송금이 잦은 시니어 분들에게 꼭 필요한 정보예요. 첫 번째는 오픈뱅킹 서비스 활용입니다. 요즘 대부분 은행에서는 여러 계좌를 한 번에 연결해 관리할 수 있는 오픈뱅킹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한눈에 잔액과 송금 내역을 확인할 수 있어 실수를 예방할 수 있어요. 내 계좌 맞나? 걱정되는 분들도 오픈뱅킹 화면에서 바로 확인하면 안심됩니다. 두 번째는 송금 한도와 지연 이체 설정입니다. 은행마다 하루 송금 한도를 설정할 수 있고 일정 금액 이상은 자동으로 지연 이체되는 기능이 있어요. 예를 들어 오만 원 이상은 십 분 지연 후 송금되는 기능을 켜두면 실수로 잘못 송금했을 때 바로 취소할 수 있습니다. 연휴나 명절처럼 송금이 몰리는 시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고객센터와 상담 창구 적극 활용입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온라인에 익숙하지 않은 경우가 많지만 은행 직원과 상담하면 모든 과정을 쉽게 안내받을 수 있어요. 계좌 확인, 지연 이체 설정, 착오 송금 반환 신청까지 혼자 고민하지 않고 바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시니어 분들이 이 방법으로 사고를 막고 돈도 안전하게 지켜냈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바일 앱 알림 서비스 활용도 추천드립니다. 송금과 입금이 실시간으로 알림으로 뜨면 의심되는 거래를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내 돈이 잘못 나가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을 줄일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로 혼자서도 안전하게 송금할 수 있고 착오 송금 걱정에서 벗어나실 수 있어요. 여러분, 이제 듣기만 하고 끝낼 게 아니라 오늘 바로 행동으로 옮기는 게 중요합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큰 돈을 지킬 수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첫 번째, 송금 전 계좌 확인입니다. 보내기 버튼 누르기 전에 반드시 계좌번호와 이름, 은행명을 다시 확인하세요. 사소해 보이지만 이 한 번의 확인이 착오 송금을 막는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두 번째, 송금 한도와 지연 이체 설정을 지금 바로 점검하세요. 하루 송금 한도를 현실적으로 낮게 설정하거나 오만 원 이상 송금은 지연 이체가 되도록 앱에서 설정해두면 사고가 날 확률이 크게 줄어듭니다.
연휴나 명절처럼 송금이 많을 때 특히 효과가 큽니다. 세 번째, 모바일 알림과 문자 확인입니다. 송금과 입금 알림을 켜두면 문제가 생겼을 때 바로 확인하고 대응할 수 있어요. 내 계좌에 이상한 돈이 들어오거나 나갔다 하는 순간 바로 확인하고 은행에 신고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정기적으로 계좌 잔액 점검입니다. 매일 혹은 주 이에서 삼 회 정도만이라도 잔액과 최근 내역을 확인하세요. 작은 습관이지만 착오 송금과 사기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중요한 습관입니다. 마지막으로 주변의 도움 요청을 망설이지 마세요. 시니어분들은 혼자 처리하기 어려울 때가 많지만 가족이나 은행 직원에게 도움을 청하면 안전하게 송금할 수 있습니다. 작은 실천 하나가 돈과 안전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 살펴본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시월 육일부터 바뀌는 계좌 이체 제도와 예금자 보호 확대, 오픈뱅킹 지연 이체 제도까지 이제 여러분의 돈은 훨씬 안전해졌습니다. 하지만 제도가 바뀌었다고 그냥 앉아만 있으면 안 돼요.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재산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는 사실 기억하세요. 오늘 배운 행동법을 떠올려 보세요. 송금 전 계좌 확인, 지연 이체 설정, 알림 확인, 잔액 점검, 필요하면 주변 도움 요청. 이 다섯 가지 습관을 매일 실천하면 착오 송금 걱정에서 자유로워지고 마음 편히 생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작은 실수 하나에도 큰 손실이 발생할 수 있으니 오늘부터 바로 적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전한 계좌 관리는 단순히 돈을 지키는 것만이 아닙니다. 재산을 지킴으로써 마음의 안정도 따라오고 평안한 생활을 만드는 기반이 됩니다. 작은 습관을 꾸준히 쌓으면 장기적으로 큰 돈과 복까지 지켜낼 수 있습니다. 작은 행동이 큰 변화를 만든다는 말, 바로 오늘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 하나 더. 이 습관은 혼자 실천해도 좋지만 가족과 함께 점검하고 공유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가족 모두가 계좌 안전 습관을 지키면 서로 걱정하지 않고 안정된 생활을 누릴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에서 배운 행동법을 하루라도 빨리 실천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지금 당장 계좌와 송금 설정을 점검하고 작은 습관부터 시작하세요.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재산을 지키고 마음까지 편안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도 이런 유용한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계좌가 안전하고 생활이 평안하며 재산과 마음이 지켜지는 하루하루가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하세요.